우리는 때로는 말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 심지어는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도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행동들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모르고 말을 내뱉었다가 뒤늦게 후회하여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요. 이 사람은 나랑 친하니까 이 정도는 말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말해서 후회한 적 없으셨나요? 말의 중요성은 모든 현인들과 철학자들이 항상 강조해 왔을 만큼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힘들 정도로 중요합니다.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도 있고, 일이 잘 되게 하기도 하고, 깨지게 하기도 하고, 인연이 되기도 하고 인연을 떠나 보내기도 합니다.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않아야 될 말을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가족에게도 숨겨야 할 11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과거를 남들에게 말하지 마세요. 혹시 1년 전에 친하게 지냈던 사람과 아직도 그때만큼 친하게 지내고 있나요? 과거에는 없으면 못 살 정도로 붙어 다니던 그 사람과 현재는 연락 한 통 하는 것조차 망설이게 되는 사이가 되지는 않았나요? 당장 어제까지도 연락하던 사람과 오늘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게 인간관계입니다. 영원한 건 없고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신과 가까운 사람이 있더라도 아주 사적이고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설령 그 사람과 다투거나 안 좋은 감정으로 헤어지게 됐을 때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때는 그 사람을 믿어서 어렵게 꺼내놓은 속마음이지만 관계가 끝난 후라면 그의 술자리 안주거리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행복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절반이 된다는 말이 있긴 하지만 행복을 나누면 희생을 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나의 사생활이 주위에 퍼져 비수가 되어 돌아옵니다. 나의 안 좋은 습관이나 불행한 과거사는 타인의 비판과 판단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말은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 과거의 상처가 힘들고 아픈가요? 그때 했던 선택이 후회되는가요? 그만큼 마음 아프게 후회했으면 이제 그만 보내줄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괜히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아픈 과거를 말하지 마세요. 물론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행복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나아가는 건 중요합니다. 지난날의 실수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더 좋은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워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이것이 우리 인간이 성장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절친한 친구나 배우자에게도 내 과거사를 절대로 말하지 마세요. 두 번째, 나의 치명적인 약점은 절대로 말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나의 약점이나 약한 부분은 절대 남에게 이야기하지 말고 하소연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험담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이 근질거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도 심호흡을 하면서 한번 참아보세요. 그리고 그 시기가 지나가면 괜찮아집니다. 그럴 때마다 참 잘 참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리고 그 힘듦을 꼭 이야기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알아줄 사람은 알아주고 먼저 다가와 줍니다. 꼭 이야기하는 것만이 힘듦을 나누는 방법은 아닙니다. 이야기하지 않아도 충분히 곁을 내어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으니 싫어하는 분도 계시지만 결국엔 후회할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게 됩니다. 내 자신이 상처받는 것도 싫지만 나의 말로 남이 상처받는 건 더 싫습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남에게 상처를 주는데 다른 사람을 더 깊숙이 찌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은 인간임을 깨닫고 부족한 인간이기에 이를 인정하고 뒤에서 욕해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세요. 선의로 악의를 이기는 사람이 됩시다. 어차피 인생은 혼자인 듯 그 외로움에 익숙해지고 내가 내 자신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타인의 불행을 은근히 즐깁니다. 내 치명적인 약점이나 불행을 타인에게 말하는 것은 조심하고 또 조심하세요. 세 번째, 돈 자랑하지 마세요. 한국 사회에서 뿐만 아니라 그 어떤 나라에서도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바로 돈 자랑입니다. 돈을 많이 가진다는 기준이 모두에게 다르겠지만 돈이 많아진다면 사실 누구나 자랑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등에게 얘기하게 되지만 결국 축하보다 질투로 돌아옵니다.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도 축하해주고 당신도 기쁜 마음에 한턱 낼 수도 있지만 그 이후의 삶은 참담해질 것이라 감히 예상합니다. 앞으로는 당신이 돈을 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혹여나 한 번이라도 반반 나눠서 내자고 하면 당신은 인색한 사람이 되고 뻔뻔한 사람이 되는 일이 99% 확률일 것입니다. 당신의 태도에 불만을 느끼고 심지어는 뒷담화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을 잘 벌건 못 벌건 간에 버는 금액을 정확한 숫자로 말하는 것은 솔직한 게 아닙니다. 그냥 절대 알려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본인보다 잘 벌면 질투하고 못 벌면 무시하는 게 사람입니다. 가까운 지인 등에게 스스로는 믿을 만하다는 관계라 생각해서 얘기하게 되겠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그럼 돈 많은 내가 살아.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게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니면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거나 돈 씀씀이에 대해 인색하면 욕먹기 일쑤입니다. 또한 좋았던 관계도 오히려 멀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결국 나에게 득이 된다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면 절대 돈 자랑을 쉽게 하지 않게 됩니다. 마세요. 진짜 현명한 사람은 겸손으로 무장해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나를 보호합니다. 돈 자랑은 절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뒤늦게 후회하지 않고 미리미리 주의하여 현명한 인간관계 맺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나의 비밀을 쉽게 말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에게 나의 비밀을 쉽게 털어놓는 것은 위험합니다. 가까운 사이라도 비밀을 굳이 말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비밀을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사이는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가 가장 멀고 섭섭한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 집안 얘기, 학력 얘기, 부모 얘기, 재산 얘기, 배우자 얘기, 아무리 비밀을 너에게만 얘기한다고 해도 결국 다 퍼지게 됩니다. 소문을 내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순간 퍼지게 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조금 가까워지면 알고 싶은 욕구가 끝없이 올라옵니다. 그러니 그 어떤 누구에게도 나의 비밀을 들춰내서 모든 걸 말하지 마세요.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릅니다. 하루에 12번도 바뀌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너무 솔직하게 나의 얘기를 하면 반드시 후회를 합니다. 이미 말한 것은 주워 담을 수 없으며 후회할 때는 늦었습니다. 다섯 번째, 남들에게 내 가족의 비밀을 말하지 마세요. 나에게도 사연과 비밀이 많은 것처럼 부모, 형제, 아들, 딸에게도 꼭 지키고 싶은 비밀이 있습니다. 혹시 아이들의 일기장을 몰래 꺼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앞으로는 절대 아이의 비밀을 몰래 알려 하지 마세요. 자식의 사생활을 지켜주는 게 가족의 화목함을 위해서 좋습니다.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서로의 사생활과 생각을 존중해 줍니다. 또 남에게 가족의 비밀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자식 일기장을 몰래 보고 잔소리 한번 했더니 아이와 사이도 안 좋아지고 상황도 나빠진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녀가 어느 정도 성장했다면 알아도 모른 채 하시고 타인에게는 더더욱 아이의 비밀을 말하지 마세요. 나와 자녀에게 큰 상처가 됩니다. 또 배우자의 비밀, 내 친척의 비밀, 부모의 비밀, 그 어떤 것도 절대로 남들에게 발설을 해서는 안 됩니다. 가족 간에 소중한 비밀이 있다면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도록 가족과 서로 약속하고 지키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남들에게 절대로 생색내지 마세요. 자랑하고 생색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랑 같지 않은 것도 자랑하는가 하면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생색내는 사람과 같이 있을 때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이 다들 있을 겁니다. 불교에는 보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시는 은혜를 많이 베푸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면 베풀수록 그 복은 몇 배가 되어 다시 나에게 크게 돌아옵니다. 내가 설령 그 복을 받지 못해도 내 자손에게도 복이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복에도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남에게 베풀었다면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을 잊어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친구와 같이 밥과 술을 먹었는데 친구가 밥값을 놓고 와서 내가 밥값을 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평소에 친구가 밥값을 놓고 온 적이 없다면 생색내지 말고 하루는 그냥 내가 밥을 사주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착한 일을 했더라도 자랑하지는 마세요. 선행을 했다면 내 마음 안에서만 느끼면 굳이 타인에게 밝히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착한 일을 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차고 넘치고 충분합니다. 선행을 베푼 이후에는 남들에게 자랑하지 말고 행동의 의미를 느끼며 스스로에게 만족해 보세요. 또한 내가 굳이 생색내지 않아도 결국엔 다 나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의 목표를 말하지 마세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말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주변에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사람이 많으면 진정 나의 목표를 이루기가 힘들다는 의미입니다. 어차피 사람들은 결국 각자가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목표를 말하면 사람들은 거기에 대고 각자 자기의 생각을 한마디씩 덧붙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문제는 내가 이 말에 흔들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나와 가까운 사람이 던진 말, 던진 의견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품은 목표가 그 사람의 툭 던진 한마디에 의구심이 들고 불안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 목표를 입 밖으로 꺼내면 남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목표를 방해하기 십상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상대방의 충고는 도움이 되기는커녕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우직한 마음으로 묵묵히 혼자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말처럼 내 목표를 향해 묵묵하게 꿋꿋하게 나아가세요. 자신감 있게 스스로의 판단을 믿고 신뢰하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내 목표를 말하고 다니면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특히 큰 목표일수록 더더욱 남에게 말하지 마세요. 나에 대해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내 목표나 꿈은 나 자신에게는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나에겐 중대한 문제이지만 남에겐 가볍게 던진 한마디에 내 목표가 흔들려서는 안 되겠지요. 내가 마음속에 크고 강렬하게 품은 목표가 있다면 굳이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말고 조용히 목표를 향해 하나씩 시행해 나가는 게 현명한 사람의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나만의 철학을 남들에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은 각자만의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명에게 물어보면 100명 모두가 각자 다른 가치관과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신념이 나에게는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의 시각에선 이해할 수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거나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내 마음 내 습관 하나 바꾸기 어려운데 남들이 내 뜻대로 바뀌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부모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자식 문제에 있어 부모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세요. 중학생 2학년을 지나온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부모님의 말에 정확히 반대로 행동하고 때로는 반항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강요해서 잘 풀리는 일이란 절대로 없습니다. 자녀를 위해 최선을 다하되 나의 생각을 자녀에게 강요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세요. 특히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런 우를 쉽게 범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나와 비슷하게 느껴 내 생각을 강요하고 내 뜻대로 바뀌길 원하게 되는 것이지요. 모두가 각자 자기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 소중하듯이 남의 생각도 존중받아 마땅한 것이겠죠. 스스로의 철학은 소신 있게 지키되 남들에게 강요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나의 재능을 남들에게 섣불리 말하지 마세요. 은퇴를 하고 연금을 받는 사람 중에 자신만의 능력으로 남들을 도와주며 마음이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는 분도 있습니다. 이들은 참으로 멋진 분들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야에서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굳이 떠벌리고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질투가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나의 선의와 선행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을 발견한다면 나는 말 대신에 그냥 조용히 가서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능력이라도 꼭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상대는 크게 감동하게 됩니다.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시기 질투를 받을 일도 없습니다. 이에 더해 내가 뿌듯함을 느끼게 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죠. 재능으로 남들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니지 마세요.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잊어버리세요. 재능을 말하고 다니면 안 되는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습니다. 내 능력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니면 주위에 내게 시간을 내달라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내가 능력 있고 재주가 있다는 것을 알기에 주위에서 내게 부탁을 해오거나 내 시간을 마치 맡겨놓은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청년이 아니기 때문에 늙은 몸을 아껴가며 사용하는 것이 내 스스로를 위해서도 내 자식과 배우자를 위해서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제는 우리 아이들에게 재산이나 건물을 물려주는 것보다 내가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는 것이 오히려 돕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그러니 몸을 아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면서도 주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10번째, 친구의 비밀을 말하지 마세요. 친구가 분위기가 좋았을 때 이거 비밀인데 너만 알고 있으라며 무슨 이야기를 한 것이 극비에 해당하면 할수록 남에게 전달하지 마세요. 내 입을 떠난 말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말이란 참 이상해서 극비에 해당되는 것일수록 전파력이 강합니다. 간지러운 내 입 때문에 소중한 사람을 한순간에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화가 되어 나에게 돌아옵니다. 그것이 인간에 대한 예인 법입니다. 마지막 11번째입니다. 나의 사생활을 함부로 털어놓지 마세요. 사람은 타인의 가십거리와 사생활을 대화 주제로 놓고 공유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아주 머나먼 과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부족을 이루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며 진화해왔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사생활은 누군가에겐 아주 맛있는 먹잇감, 대화거리가 됩니다. 사생활이라는 것은 그만큼 민감한 것이기에 사생활이겠지요. 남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은 치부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믿고 친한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결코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사실 있을까요? 이것은 주변 사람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말고 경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에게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도 지구 끝까지 비밀을 지켜줄 믿음직한 사람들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뭐든 조심해서 나쁠 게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적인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깊은 관계가 되는 것도 아니며 모든 관계는 적당한 거리가 있을 때 오래 지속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말은 항상 후회를 남기거나 상처를 남기게 될 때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11가지를 들어보았는데요. 더불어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이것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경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여러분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경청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상대방 말이 끝나면 내가 무슨 말을 하지? 이것만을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그런 습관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떤 마음에서 저런 얘기를 하는지를 잘 경청해 보세요. 많은 것이 달라질 겁니다. 두 번째로는 격려하는 것입니다. 격려는 칭찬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칭찬은 칭찬거리가 있어야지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격려는 실수를 했을 때도 격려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런 말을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좋은 기운이 절로 들어옵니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말로 그렇게 격려해 주는 것은 서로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나를 낮추고 겸손해지세요. 벼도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잘 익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으로부터 참 품격 있게 말을 잘한다, 이런 감정을 갖게 될 겁니다. 품격 있는 그런 화법을 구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사람은 행복하고 싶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나와 당신이 행복해지려면 먼저 말을 잘해야 합니다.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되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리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끕니다. 은혜스런 말 한마디가 귀를 평탄하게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말을 이쁘게 하는 습관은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시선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상대방의 마음에 작은 꽃씨를 심고 그 꽃씨가 크게 자라길 바라기보다 상대방이 힘들 때 마음속에 작게 빈 곳을 보고 약간의 위로와 공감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상대방의 마음에 예쁜 말이라는 작은 꽃을 심어주면 어떨까요? 그럼 상대방도 여러분의 마음 꽃밭에 따뜻한 꽃씨들을 기쁜 마음으로 뿌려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었을 때는 친구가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고 일을 하지 않을 때는 친구 만나는 시간이 대부분을 차지했을 정도로 친구의 존재가 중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경제적인 문제로 혹은 가정이 생기면 가족을 챙기느라 친구를 만나기가 어렵고 서로 바쁘거나 한쪽만 바빠지기에도 자연스레 멀어지게 됩니다. 아무리 친했던 친구라도 연락하기 귀찮아지고 친구를 만난다 해도 대단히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지도 않아서 굳이 친구를 만나려고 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친구라도 중장년이 되고 나서부터는 만나면 뭔가 불편함, 어색함, 지루함이 느껴지는 상대일수록 급속하게 멀어지다가 자연스레 관계가 끊기게 되는 경우 또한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 주위에 점점 친구가 사라지고 가족들과 지내는 시간 혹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주변에 친구가 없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없어져 가는 것이 자연의 이치인 것이죠. 이렇게 주변 친구가 없어진다고 해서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라는 전혀 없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냥 순리대로 흘러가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나이 들어갈수록 주변 지인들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데 사실 이것은 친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친구가 별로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이 있는 경우 배우자나 자식, 손주 들이면 충분하다고 느끼거나 결국엔 혼자인 것에 능숙하게 되면 친구랑 만나기보다는 가족과의 시간 혹은 자기만의 시간을 즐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친구를 만나면 주로 자식 자랑, 돈 얘기, 뒷담화와 같은 별로 듣고 싶지도 말하고 싶지도 않은 주제로 얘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정적이고 듣기 싫은 얘기만 하다가 나중에 친구와 헤어질 때 왠지 기분 나쁘고 시간을 낭비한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욕심 많은 사람, 질투하는 사람, 잘난 척하는 사람이 주변 지인들 중 대부분일 것이고 배려해주고 존중해주는 친구는 많아야 한두 명 정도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노인이 되어 노인정에 가더라도 똑같습니다. 늙어지면 인간은 점점 어른이 되는 게 아니라 정점을 찍고 나면 다시 애가 됩니다. 노인정에 가면 자랑과 싸움만 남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이유들로 굳이 시간 써가면서 친구를 만나느니 차라리 혼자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친구들과 멀리한다 해도 어차피 그 자리는 가족이 지켜줍니다. 어렸을 때는 친구들이 보물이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가족이 보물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진정한 친구가 있다 해도 절대 친구가 가족만큼 여러분을 생각해 주지는 않습니다. 친구로서의 역할이 있고 가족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친구는 절대 가족이 아닙니다. 가정이 있음에도 친구들과의 의리를 생각해서 모임에 절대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경우나 친구들과 술약속을 자주 나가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의 경조사에는 참석하되 평소에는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모든 친구를 다 없애라는 말이 아닙니다. 늙어서도 친구가 필요할 때는 있을 수 있습니다. 1년에 한두 번이라도 모여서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친구 한 명이 있는 것이 삶의 질이나 인간관계 면으로도 더욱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런 친구는 한두 명 정도만 있어도 아주 충분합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거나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가 아닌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친구라면 그 친구와 가끔 만나는 것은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만나면 불편하지 않고 마음이 편한 친구들과의 관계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듣기 싫은 말을 자꾸 하거나 만나면 왠지 모르게 불편한 친구들은 자연스레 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점점 나와 맞지 않는 친구와는 멀어지는 연습을 차차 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렸을 때는 그렇게 친했던 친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멀어지게 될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친구와 얘기를 하다 보면 나와 맞지 않는 생각을 하는 것을 느낄 때가 종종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나이가 들수록 오랜 세월 살면서 저마다의 가치관이 생기는데 유식한 사람이든 무식한 사람이든 가치관이 무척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모임이나 술자리에서 의견 충돌 생기게 되고 반복되어 가는 과정에서 그 친구가 조금씩 싫어지며 거리를 두게 되는 것입니다.